여기서 전설 뜨면 6장판이고 안 뜨면 5장판이고. 기왕에 도순이 형 할 거 씨발 6장판 됐으면 좋겠다. 아휴. 어차피 이제 이건 내 손 떠난 거니까.
예, 형님, 동일이 형 저 찾으셨습니까?
오!
오, 대박, 동일. <laughs> 야, 저게 또?
뭐가 떴어요, 형님?
아, 리세로 전설 뛰었어.
누가요?
동일이.
이야, 동일이 형 축하드립니다, 형님. 역시 갓 1세.
야, 이게 뜨네.
<laughs> 이제 리세의 맛을 제대로 체험하셨네요, 형님.
아니, 뭐 써달라고 하니까 잘 되는구만. 맞잖아.
6장판이야.
야, 오장판. 예, 도순이 형한테
아, 6장판이라고.
카카오 습새끼들아 진짜.
가격 올랐다 그래라.
6장판이라고, 6장판. 지금 업적으로 하나 또 봤잖아.
어, 아, 6이네, 6.
야, 천용아!
우강형한테 가격 올랐다고 해라.
없는 거 또 나왔어.
아, 나이스.
육장판
예.
어? 이거 이번에 나온 거 아니야? 받는 보험 데미지 감소 4, 상태 이상 저항 10%.
신규 같은데 70%, 공속 70% 아니냐? 아니야, 아니야. 공속 70이야. 이번에 나온.
옛날 거요.
야, 웅남이랑 채팅 도우미 카워요. 7층에.
선 넘네.
옥남이, 아니,
네, 손 시계 넘었는데, 형님. 반응이 너무 좋네요. 모니터링 제대로 하고.
도순이 형 미안해. 이거 미안한데 2000에 못 줄 것 같다.
가격 올리.
아니, 전설 두 개를 뽑았는데 이걸 어떻게 <laughs> 씨발. 도순이 형 방송 보고 있지?
이제 저 뭐야 900에서 아니 900이란다. 100만 원 깎지 말고 그 제 가격에 사라 그래.
야, 짬파봐. 도순이 형한테 얘기해라. 미안한데 2000에 못 준다고. <laughs> 야, 이게 뜨네? 야, 이건 솔직히 바로 템에 3000에 올려도 거래돼 임마. 6장판인데 새끼야. 전설이 두 마리면 새끼야 200만원, 200만 다이아 칠해야 돼. 계약금 안 받았어요. 대박인데.
야, 나 이게 뜰 줄 몰랐어. 여기서 내가 한 300만 다이아 쓴다 해도 한 10장판은 하겠다. 존나 운 좋아서 리세하면 12장판.
그동안 냉동박스 산 거 환불 좀 해줘.
야, 짬빠봐. 그냥 도순이 형한테 이렇게 얘기해. 형이 전설 2개 뽑았으면 솔직히 이건 캐릭값 존나 올라온 거 맞거든?
근데
인정? 킹킹 짬밥 대답해 개새끼야 빨리빨리. 인정하지?
다 들어와 빙결이. 들어와.
형이 딴 건 안 갖고 가고 요거 장비만 바꾸자.
비오
6짜리랑 2짜리로 요거 3개만.
해도 메르.
6짜리 끼고 요거 2짜리 껴. 형 뭐 돈은 추가로 안 받을게. 전설 2개 뽑았다. 인정? 후방형한테 전달하라고 이 새끼야. 전설 2마리 추가요. 야, 이게 나오네 씨발. 이게 어떻게 딱 마음이 뜨니까 이게 잘 나온다. 아, 이거 2개만 옮겨서 방어만 올리면 390방이 나와. 눈이슬이. 그게 386방인가 그렇거든? 조금만 올리면은 400방도 가능해서.
영환이 정지화면인 줄 알았네.
네네.
어안이 벙벙하다. 어안이 벙벙해.
미친 듯이 따라온다 나 카오라고.
가는 중이요.
자빠졌어 자빠졌어.
어, 나이스. 연턴 한 번만.
한 번 더.
<laughs> 엉덩이 왔다 갔다
간다.
아, 갔어.
존나 해도
채도, 채도, 채도.
해도
어,
고
들어가시고요.
어,
나이스.
나도 다
아무리 카오라도 어?
엉덩이 존나.
육장판인데 이제 꽃님아 니가 뭔.